제이오에이치님께서 김승우 씨는 잘 지내시죠? 라고 <laughs> 말씀해 주셨는데 어떻게 김승우 씨는 잘 지내시는지.
아마 서울에서 잘 계실 거예요.
네, 아마, 아, 아마 잘 계실 것 같다고.
<laughs> 아마.
저도요. 두드림이 다 드리네 대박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, 자, 그러면 사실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볼게요. 저는 그 미스티 때 그 드라마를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제가 좀 한번 연습해본 게 있는 게 봐주시겠어요?
아, 네.
그게 그 장면이 뭐냐면 그 이제 어린 그 앵커가 김남주 자리를 노리는 거예요. 김남주 씨의 자리를 노-, 노려요. 근데 김남주 씨는 이미 최고의 앵커예요. 근데 그때 얘는 아직 실력이 안 됐어. 그래서 내가 한번 따끔하게 혼내주는 그 성대모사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남주 언니 옆에서.
네, 저는 한번 평가를 해보겠습니다.
네, 일단 주머니에 손을 넣어야 되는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<clears throat> 눈빛이 중요해요. 이 자리에 앉고 싶으면 네 마음대로 해봐.
오!
<laughs> 아니, 잠깐만. 아니, 어때요?
아, 너무, 너무 잘하시는데요?
<laughs> 어, 요거 먹어서 그래요. <laughs> 요거 먹어가지고 여러분 제가 좀 연습을 필요했는데 아 이게 안 던져봐가지고 <laughs> 지금 잘못 던졌어요. 많이 던지는 사람이 아니거든요. 자, 이렇게 던져봤고 아 눈빛 잘못돼요.
음.
눈빛! 감사합니다. 눈빛 잘못돼요. 어, 저 네 마음대로 해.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의 이제 탄력적으로 지킬 수 있는 게 바로 엘라겐이라고 다시 말씀해 드리면서 그러면 우리 남주 언니랑 조금 더 이야기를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.